지금 복순이는 아빠 발가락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꼬리를 아래로 내리고 잔뜩 긴장한 상태로 발가락을 어떻게 제압을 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먼저 우선적으로 위협을 하기 시작하는군요. 멋지지 않습니까? 내 다리가 엄청나게, 오, 역시 복순이는 위협적입니다. 어디에 내놔도 꿀리지 않을 위험한, 그리고 또 용맹한 정신력을 갖고 있습니다. 에? 그 얘기를 하자마자 바로 발라당 누워버리는 우리 복순이. 복순이의 다른 면모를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. 대단합니다. 어우, 이야, 엄청나게 공격을 잘하는 우리 복순공주. 과연 복순공주는 이 험난한 세상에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랭킹 1위를 찍을 수 있을까요? 제가 봤을 땐 충분합니다. 다시 한번 모른 척하다가 공격하는 우리 복순공주. 아빠 발가락을 엄청나게 공격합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드러넘는 우리 복순공주. 복순아, 꼬랑지 넣으면서 또 왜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그래? 졸려? 우리 복순공주는 항상 이렇게 뜬금없는 짓을 합니다. 그게 바로 우리 복순이의 매력 아닐까요, 여러분? 역시 훌륭합니다. 복순이, 복순아, 복순이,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